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안녕 콜린이들. 네, 오늘따라 더 어색하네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저번에 제가 레깅스 룩 한 거랑 여기 지금 룩북 하는 거랑 다 통합을 해가지고요. 네, 요거는 다이어트 미션 할 때 열다섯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레깅스랑 운동화 두 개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일단 레깅스부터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아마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외국 브랜드다 보니까 굉장히 잘 늘어나요. <laughs> 해외 직구로 옷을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스판력이 대단하거든요. 짜잔. 네, 제가 원래는 어글리 슈즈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, 근데 저는 이 운동화는 좀 제가 먼저 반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가볍고요. 그리고 어글리 슈즈 하면은 저는 좀 투박하다는 이미지가 되게 강했거든요. 근데 딱 신으면, 왜냐하면 제가 발등이 되게 두껍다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근데 발이 정말 얄쌍하니 너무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정말 쉽지, 제 인생에선 별로 쉽지 않았던 운동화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녹음이 잘 되고 있었는데 녹화 버튼을 깜빡했네요. <laughs> 정말 정말 편하고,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핸드폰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거의 대부분 들어있다는 거예요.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양쪽에 다 넣고 다닐 수 있거든요. 아무래도 저희가 보통 이제 레깅스를 입고 헬스장에 가잖아요. 근데 넣을 주머니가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가방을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. 그게 은근히 불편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밖에서도 정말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게, 보통 이제 레깅스 하면은 되게 얇잖아요. 근데 이거는 두 배 반 정도 두껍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뛰어난 스판력, 두 배 반 정도 두께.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게 밖에서도 입을 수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자전거 같은 거 탈 때 같이 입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입고 있는 레깅스는요, 음, 필라테스 할 때 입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발, 발바닥에 땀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. <laughs> 따로 양말을 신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위에 입은 것도 버블라임 제품인데, 어, 운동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땀 흡수가 잘 되고, 그리고 빨래할 때 빨리 말라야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뭐 이게 왜 중요하냐 하실지도 모르겠는데, 아, 운동하면은 빨래를 정말 매일 빨아야 되는 것 같아요. 빨래 마르는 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드아르씨엘 운동화의 가장 특, 큰 특징은 심플한 디자인의 색감, 그리고 가볍다는 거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헬스장에서 운동할 때나 워킹화로도 사실 무리 없이 소화 가능한 운동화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제가 전에 레깅스 소개할 때 레깅스가 이렇게 배에 말려 들어가지 않게 고무줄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레깅스에 대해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여기도 레깅스마다 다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. 허리 부분에. 그러면 배가 말려서 이렇게 들어가는 일이 없거든요. 이게 고무줄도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. 얇은 고무줄이 아니라 약간 두께감이 있는 고무줄이다 보니까 정말 허리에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브이로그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희가 팔월 달에 다이어트 미션을 한다고 했잖아요. 사실 그것 때문에 제품을 더 제공을 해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하게도. 어, 그래서 사실 여기 브랜드, 두 브랜드 모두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두 브랜드 제가 입고 신어보고 직접 다 체험을 해본 브랜드다 보니까 음, 분명 뭐 다이어트 미션에 성공하신 열다섯 분 이 제품을 입고 운동을 하신다면 정말 좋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. 그 외에 개인의 체험은 어쩔 수 없긴 한데 그거 빼고는 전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. 안녕.